안녕하세요. 나눔 있는 현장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사랑의열매 리포터 열매방송 라이브의 저는 박혜영이에요.
네, 혜영 씨 오늘은
맞다. 피디님, 잠시만요. 오늘 카드 결제하는 날이거든요. 결제 됐어요. 맞다. 죄송해요. 제가 아까 커피 시켰는데 요것만 조금 확인해 볼게요. 커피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혜영 씨 아까 커피 왔어요.
커피 왔어요. 아니, 요즘에 진짜 이 스마트폰으로 뭐 배달도 시키고 결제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할 일이 많거든요. 참 똑똑한 친구예요.
오늘의 힌트는 바로 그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이요?
그리고 힌트 하나 더 드릴게요.
오, 연필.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러 가볼게요. 가시죠. 여기인 것 같아요. 제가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연필로 뭔가 공부하고 계시네. 연필이 그 연필이었나 봐요. 맞죠? 어머, 깜짝이야.
네, 맞아요.
어머, 언제부터 계셨던 거예요?
아까부터요. <laughs>
누구세요?
네, 저는 디스플러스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구미아 과장입니다.
아우, 과장님이시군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살짝 봤더니 뭔가 공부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어떤 수업을 하고 계신가요?
네, 요즘에 스마트폰으로 모든 생활을 다 하고 있는 시대잖아요. 그리고 음식점을 가더라도 키오스크로 주문이나 결제를 하기도 하고요. 그럴 때일수록 어르신들이 디지털 소외를 많이 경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경남 사랑의열매 지원을 받아서 유튜브나 SNS, 어플리케이션, 키오스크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스마트폰으로 결제도 하시고 주문도 하시더라고요. 오늘 어르신들께 멘토로 좀 도와주시겠어요?
제가 사실 얼리 어답터답게 스마트폰을 굉장히 잘 다루는 편이에요. 어떻게 한번 멘토로 도와드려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디 계세요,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분이나 계세요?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멘토분이 5분이나 계시네요.
작년에 20명이 그 교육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 좀 공부 잘한 사람들 <laughs> 또 금년 후배들을 위해서 조금 도와주고 선생님 보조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작년에 수료 받으신 분들 중에서 우등생분들이 지금 이렇게 멘토가 되신 거네요.
예, 예, 우등생입니다.
이야, 멋있네요.
<laughs>
제가 오늘 100% 알려드리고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배달앱 한번 켜보시겠어요?
응,
그러면 저는 여기 분식 중에서도 제일 위에 있는 거 별점 높은 순을 눌러볼게요.
어, 어,
가장 위에 있는 거를 눌러서 요거 한번 주문해 볼게요. 그러면은 요거를 딱 해서 하면은 장바구니에 1이 써져 있죠.
떡볶이. 예,
이거 눌러서 들어가서 주문하기, 결제하기까지 한번 이렇게 눌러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담기.
아, 한 개 담기.
그다음에 여기 장바구니.
아, 이게 들어가야 되구나.
주문하기 바로.
어,
오늘 이렇게 수업 들어보셨잖아요.
예.
어떠셨어요?
좀 더 일찍 알지 못했던 게 조금 부끄럽고 자꾸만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아요. 그러니까 배우고 나니까 이쪽도 들어가지고 저것도 찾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멋진 사회인이 될 것 같아요. 나이하고는 상관없는 거잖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와, 여긴 어디예요?
네, 여기는 디지털 체험장입니다. 예, 복지관 어르신들이 반복적으로 키오스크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곳인데요. 예, 패스트푸드 주문, 영화 예매, 그리고 승차권 예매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용 키오스크와 그리고 유튜브를 방송할 수 있는 1인 미디어실, 그리고 스마트폰 교실로 운영되어 있습니다.
와, 직접 체험까지 할 수 있는 거네요.
네네.
샌드위치 세트가 있는데
네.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옵션을 선택, 온도 세트, 따뜻한 거 해야 되겠네. 그러면 선택 완료하겠습니다.
오. 오! 와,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이게 실습 위주의 체험이라서 그런지 뭔가 참여율도 높고 또 일상생활에서 더 도움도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이 사업 계속되는 거 맞죠?
그럼요. <laughs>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디지털을 많이 경험할 수 있도록 대상자도 쭉 늘려갈 거고요. 그리고 코로나 확산 예방을 위해서 비대면 줌 교육도 앞으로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이런 사업은 멈추면 큰일 나니까요. 앞으로 계속해서 많이 많이 사업 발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함께 보니까요. 저한테는 너무나도 익숙했던 스마트 기기들이 어르신들한테는 일상생활에서 큰 벽으로 다가오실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어르신들의 삶을 스마트하게 바꿔줄 빛과 소금 같은 디스플러스! 앞으로 사랑의 열매에서도 많이 응원할게요. 안녕.